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로 손꼽히는 빌 게이츠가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록에 출연을 확정지었습니다. 십팔 일 티비엔은 세계적인 부호이자 자선사업가인 빌 게이츠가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술 혁신과 인류애를 결합한 지속 가능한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 공동 창업자로 피씨 시대를 연 디지털 혁명의 설계자이자 현재는 게이츠 재단을 통해 글로벌 보건, 교육, 기후변화, 빈곤 퇴치 등 인류 공동 과제 해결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천사십오 년까지 개인 재산의 구십구 퍼센트와 게이츠 재단의 기부금을 합쳐 약 이천억 달러, 약 이백팔십조 원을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밝혀 디지털 혁명과 인류 복지 혁신을 동시에 이끌고 있는 시대의 거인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와 유퀴즈의 경이로운 만남을 성사시킨 씨제이 이엔엠 남승용 경영 리더는 유퀴즈는 모든 삶의 가치를 존중하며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인간 존엄과 서로에 대한 이해를 전하는 프로그램이다. 이는 게이츠 재단의 모든 인간의 삶은 동등한 가치를 지닌다는 신념과 일맥상통하다는 부분에서 공감을 나눴다라며 기술로 세상을 연결하고 기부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는 인물인 빌 게이츠를 유퀴즈에 모실 수 있게 되어 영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또 한 번의 레전드를 예고한 빌 게이츠와 유퀴즈 온 더 블럭의 만남은 오는 팔월 중 방송될 예정입니다.